여기는 섬진강 자전거길입니다. 광양 매화마을에서 지금 배알도 수변공원 쪽으로 한 18km 정도 되나요? 쭉 가보고 있습니다. 근데 날씨가 엄청 추워요. 제가 보기에는 거의 영하 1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손 시려워서. 매화마을 지금 매화꽃 축제 기간이라서 차가 엄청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매화꽃 개화율은 제가 보니까 한 60%, 70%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여기는 진짜 섬진강 자전거길. 자전거 타기 참 좋네요. 지금 아침 일찍 자전거 타고 지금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스키장에서 보드 탔는데, 겨울 시즌을 이제 지난주 마무리 하고요. 바로 여기 섬진강으로 왔습니다. 근데 막 물 채우고 전기 충전 가득 해놓고 또 냉장고도 이동식 냉장고 있죠? 알피쿨도 지금 하나 더 넣어놓고 먹을 거 김치 3통에 먹을 거 잔뜩 지금 냉장고에다 넣어놓고, 이거 자전거로 지금 매화 축제 쪽하고 섬진강 쪽, 그 다음에 남해 쪽, 하여튼 그래서 자전거 투어를 열심히 운동하기 위해서 겨울에는 스노보드 열심히 탔고요. 이제 봄이 되니까 또 이제 자전거로 열심히 운동도 하고, 그 다음에 등산도 할 겁니다. 등산, 지리산 쪽도 가고 등산도 열심히 하고, 그래가지고 또 봄을 자전거하고 등산, 트레킹 이걸로 또 열심히 운동하면서 보내고요. 이제 여름 되면은 또 동해 쪽으로 가서 예, 스노클링, 바다 수영, 카약 열심히 또 타면서 물고기도 잡고, 또 올 한 해를 또 열심히 레저 활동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소풍 가듯 인생 뭐 있니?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어우, 와, 뭐지? 이거 뭐야? 매화꽃은 뭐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은데, 홍매화는 예쁜데 그냥 일반 하얀색 매화는, 일반 매화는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아요. 아이고, 여기도 매화꽃이 많네요. 인생이 참. <coughs> 이제 저도 내일 모레면은 60입니다. 이제 점점 한 해 하루하루 한 해 한 해 또 나이 들어가는데, 거북등 터널이라. 거북등 터널. 열심히 살아야죠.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. 행복하게 웃으면서 열심히 사세요, 여러분도. 인생 뭐 있습니까? 네? 전세 아니면 월세입니다. 때 되면 방 빼고. <laughs> 요즘에 힘든 사람들이 많은데요.
참, 세상에 왜 이렇게 살기 힘든 세상에 왔는지 잘 모르겠지만, 여기서 굽히지 말고 웃으면서 행복하게 사시죠. 인생 짧습니다. 인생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 인생은 논탕말. 밤에 이거 자고 있는데 새벽 한 3시인가 4시인가에 관광버스가 한 대가 제 차 옆에다 세우더니 시동을 안 끄고 있는 거예요. 시끄러워가지고 짜증이 나가지고 나가서 내려가지고 막 뭐라고 했습니다. 사람들이 세상에 새벽 4시에 캠핑카 옆에다 세워놓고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고 했더니 그냥 뭐 미안하다고 하는데, 진짜 캠핑카에서 잠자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생깁니다. 조용하게 이렇게 자는, 보통은 조용하게 잘 자는데요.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잠을 설칩니다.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, 제대로. 캠핑카 여행도 쉬운 게 아니에요. 힘들어요. 하지만 이렇게 하루하루가 설레이고 행복합니다. 마칩니다. 아이.